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어, 사무실에 있는 아이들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어, 겨울에 에, 그동안 음, 햇빛이 좀 들어오는 어, 유리 창가에 에, 두고서 사무실에서 길렀는데요. 어, 제라늄이 어, 처음에 들여놨을 때는 어, 하엽이 지고 굉장히 안 좋더니 에, 지금은 사무실에서 이렇게 적응이 돼서 어, 잎장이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줬습니다. 이제 햇빛이 부족하니까 꽃은 안 피는데요. 어, 이제 봄 되면은 밖에다가 어, 이제 관리를 하고 어, 이렇게 하면은 어, 예쁜 꽃도 피우고 어, 굉장히 풍성하니 예쁠 것 같습니다. 예, 덩굴식물로서 어, 이게, 어, 웬만하면 잘 죽지 않아요, 이게. 어, 그래서 어, 꽃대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이 꽃이 쭉 늘어지면서 타고 올라가면서 이 꽃이 지면 여기서 까만 열매가 열어요. 그 열매를 다시 상토에다 심어 놓으면은 음, 다시 이렇게 새로운 순이 이렇게 자라납니다. 어, 계속 반복, 반복적으로 어, 그런 식으로 기르면 되는데요. 어, 이 사무실에 이제 가을에, 에, 작년 가을에 월동을 위해서 이렇게 어, 실내에다 들여놨는데 어, 어떻게 이게 저기 뭐 이럴까봐 제가 굉장히 공을 들여서 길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썩 이렇게 어, 늘어지진 않지만은 이게 굉장히 덩, 덩굴성으로 올라가요. 쭉 올라가는데 햇빛이 부족해서 어, 이 정도라도 살아있어서 굉장히 어, 아주 좋습니다. 어, 밖에다가 어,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끔 시설을 해놓고 어, 심어 놓으면은 음, 굉장히 아주 멋있게 쭉 올라가는 화초입니다. 어, 말라바 시금치입니다. 예, 열매는 꼭 후추 열매처럼 음, 꽃도 굉장히 개성있고 예쁩니다. 어, 꽃이 피면서 열매가 까맣게 열어요. 어, 굉장히 어, 좀 개성 있는 음, 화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카랑코에인데요. 어, 겹으로 꽃이 아기자기하게 피는 굉장히 예쁜 카랑코에인데요. 어, 제가 겨울에 에, 에, 죽을까봐 이런 걸 잘 안 샀어요. 카랑코에 이런 쪽으로. 그랬는데 올 겨울에 사무실에다 여기다 들여놓고 길러보니까 어, 다육이처럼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게 카랑코에가. 어, 이제 카랑코에는 돌나무과 속에 속하는 어, 열대 다육식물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다육이하고 똑같은 그런 형식으로 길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햇빛이 부족해서 이것도 꽃은 안 피었습니다. 이렇게 사무실에서.
어, 작년에 어, 밖에 다이에다가 놔놨는데 어, 꽃이 핑크색으로 굉장히 겹으로 많이 펴서 예뻤어요. 어, 여기 제라름도 그러고 똑같이 이렇게 이거랑 굉장히 꽃이 화사한 예뻤는데 이제, 이제 겨울을 잘 나, 이제 났으니까 어, 조금 있으면 이제 봄이 되면은 어, 밖에 노지에다 놓고 기르면은 어, 굉장히 예쁜 꽃도 피워주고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카랑코에는 어, 햇빛이 부족해도 어, 어, 그래도 뭐 아무 이상 없이 어, 이렇게 자라준 것만 해도 굉장히 좋네요. 어, 그래서 이게 저기 뭐야, 어, 추위에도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그대로 있어요. 옷 자라지도 않고. 어, 꽃도 처음에는 여기 들여놨을 때는 좀 많이 폈었어요. 몇 개. 근데 지금은 아예 꽃도 안 피고 이러고 있습니다. 햇빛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또 스파티필름인데요. 이거는 원래 음지식물이잖아요. 음, 그래서 화분에다 심어놓은 건데 이거는 너무 잘 자랍니다. 이게 번식도 밑에 많이 돼가지고 어, 이렇게 풍성하게 아주 스파티필름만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화초들도 각기 다 자라는, 음, 이 모습이 틀려서 이런 식으로 또 겨울에도, 어, 이상 없이 이렇게 자라주고 예쁩니다. 이렇게 옆에, 어, 자구도 많이 달려있고 올해는 꽃을 굉장히 많이 피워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거 양파 껍질을, 어, 이거 어, 물에다가 이거, 이거는 이제, 예, 커피 매장에서 먹던 어, 저기 플라스틱 용기인데요. 어, 이게 있어서, 어, 여기다가 저번에 솔방울 담아놨던, 어, 항아리 뚜껑입니다. 여기다가 여기에다 이제 속에다가 솔방울 하나 넣고 숯을 넣고 이걸 올려놨습니다. 물하고 해서 해가지고, 어, 뿌리가 내리면서, 어, 이파리가 새파랗게 이렇게 예, 자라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파리 잘라서 이렇게, 어, 이렇게 음식할 때 넣어도 되고 잘라주면 또 자라고 잘라주면 또 자라고 그럽니다. 어, 이런 디자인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예, 날씨가 요즘 굉장히 기온차가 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